목 디스크 또는 뭐 어깨 회전근개 손상, 상대적으로 흉곽이 굳어 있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요. 몸통이요. 그로 인해서 목이나 어깨의 긴장이 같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간을 싸는 막이 경직되어 있거나 굳어 있으면 흉곽이 엄청 딱딱하게 굳어 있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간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에 있는 간 반사점. 첫 번째 발가락과 두 번째 발가락 사이에서 쭉 올라오다 보면 온폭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여기 제 손가락으로만 눌러도 지금 되게 찌릿한데요. 여기가 간 반사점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발가락 뼈가 있으면 첫 번째와 두 번째 발가락 사이에서 쭉 들어왔을 때 여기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런 뭐 밥주걱 뚜껑이나 볼펜 같은 걸로 꾹 눌러주시면 이미 눌러도 아파요. 그래서 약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눌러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살살살 움직여줘도 됩니다. 근데 발, 어, 피부가 좀 약하신 분들은 잘못하면 피부가 벗겨지거나 좀 상처가 생길 수 있거든요. 오, 좌우로 움직이니까 더 아픈데요. 음. 그래서 막 찌릿찌릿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손수건 대서 첫 번째와 두 번째 발가락 사이 쭉 올라와서 온폭 들어간 부분, 여기를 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막 지금 발바닥까지 쩌릿쩌릿한 느낌이 좀 오게 되겠습니다. 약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긁어주시고요. 자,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와 두 번째 발가락 사이에서 쭉 올라와서 온폭 들어가 있는 이 지점 긁어주게 되겠습니다.